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서니자느 채널 오신 거 환영합니다. 저는 서니자느입니다. 오늘 해볼 것은 로블록스 더메이즈 지금 부활시켜보도록 하죠. 자, 지금 분위기를 보면은 딱 아실 것 같은데 제가 공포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로블록스에서 뭐야, 인기 있는 공포게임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걸 한번 준비해봤습니다. 이름은 더 메이즈인데, 네, 그 미로, 동굴에 들어가서 미로에서 이제 빠져나오지는 못하고 거기서 살아남는 게임인 것 같아요. 이게 엔딩이 없다고 해가지고, 네, 이렇게 사람들이랑 같이 할 수 있는 멀티 공포 게임입니다. 근데 지금 여기는 동굴 아래로 들어가려는 통로고요. 네, 여기 들어가면 이제부터 괴물이 나와요. 뭐야? 이 사람이다. 네, 이렇게 사람들이랑 같이 다니면 안 무서운데 방금 보셨나요? 설마 괴물이 여기 들어오는 건 아니겠지? 아! 와, 씨, 겁나 깜놀했다. 잠깐만. 제가 이게 괴물 나오려면은 빨리 괴물 나와가지고 빨리 캐릭터 재설정하고 다른 이제 통로로 들어갈라 했는데 어떻게 딱 거기 있냐? 어? 이분, 채팅 쳐볼까? 같이 다녀요. 뭐야, 저 사람 아까 나 버리고 갔는데 죽었다. 아, 진짜 나 버리고 가냐, 왜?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그럼 가자. 어우, 진짜 무섭네. 누가 제발 좀 살려줘요 하라는데 내가 구하러 가야 되겠어. 아, 잠깐만. 아니, 빨간 불빛 봐가지고, 어? 캐릭터 아니, 왜 하필이면 세 갈래야?
씨. 뭐야. 아이씨. 뭐야, 여기 왔던 데인데? 근데 하나는 얘랑, 그 다음에 하나는 제가 아까 죽었던 얘. 걔가 있는데, 솔직히 얘는요, 얘는 그냥 가까이 가지만 않으면은 안 쫓아와서, 네, 그냥 이렇게 카메라를 이렇게 찍고 얘 나오면은 바로 튀면 되거든요. 근데 그 빨간 얘는, 네. 네, 아까 쟤한테 죽었죠. 예, 키 큰 놈. 네, 저 빨간 화면. 예, 제 키다리 아저씨. 아니, 근데 너는 왜 길막을 하냐? 둘이 형제인가, 근데? 아니, 근데 하나도 안 닮았는데. 얘는 좀 살이 통통하고, 에이? 야, 그렇게 다가가도 되는 거야? 아, 구리여서 못 들어오구나, 얘가. 아, 진짜 무섭다, 진짜. 와. 자, 지금, 네, 제가 아까 한번 죽었거든요. 근데 그게 녹화가 안 돼 있어가지고. 불 꺼, 불 꺼, 불 꺼, 불 꺼, 불 꺼, 잠깐만. 아니, 불 끄라고. 불 꺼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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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. 그게 아니라 불 끄라고. 아니, 와, 이게 답답하네. 잠깐만. 일단 따라와봐. 따라와봐, 따라와봐. 아, 여기 삼자굴이거든요? 여기 귀신 출몰할 확률이 높은데. 아이씨, 깜짝이야. 아이씨, 깜짝이야. 야, 그거 왜 다가가? 아, 네, 저 있잖아요, 저거. 네. 아, 그래서 가운데로 갈라 했는데, 얘가, 이 뉴비 스킨 얘가 달려들어가지고, 아, 쟤는 가까이 다가가면 아까 그렇게 막 촉수 들고 따라오거든요. 아, 나 얘랑 안 다닐래, 그냥.
네, 촉수 들고 따라오거든요. 네, 그래서 다가가면 안 돼가지고 눈치 보고 이렇게 가고 있었는데, 아, 진짜 나 너랑 안 가. 나 너랑 안 가. 나 너랑 안 갈 거야. 너 저리 가. 너 만나지 마라. 다시 만나지 말자, 너 진짜. 야, 저거면 거의 고의 아니야? 오는 거 아니지? 잠깐만, 이쪽에 굴 있다. 이쪽 근처에 굴 있다. 잠깐만. 약간 소리가 들리지 않나? 뭐야? 뭐야, 여기 굴이다. 아, 여기 이제. 아, 잠깐만. 여기 왔던 데야. 배터리다. 얘 왜 저기 있냐? 얘 왜 저기 있어? 개깜놀했네. 왜 쟤 저기 있지? 아, 얘, 아, 잠깐만, 얘 왜 저기 있어? 하... 오케이. 여기 있었나? 오케이, 그럼 저쪽 가지 뭐. 아, 근데 나타날 것 같은데. 근데 이거 돌 던지면은 <laughs> 빡쳐서 저 따라오거든요. 배터리 두 개. 배터리 두 개나 있다. 배터리 하나 쓸까? 그래, 세 개인데. 뭐야?
일로 가보자. 오! 오케이! 오케이, 구로 왔다! 어어어어. 이거 봐, 이거 봐봐. 아까 이쪽에 있었는데 도망갔잖아요. 네, 아까 이쪽에 길 막혀 있었는데 이거 뭐야? 아니, 뭐야? 굴 다시 돌아왔잖아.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사람 있다, 사람 있다. 오케이. 어? 뭐지? 뭐지? 왜 죽은 소리가 들리지? 어딨어, 어딨어? 아. 잠깐만. 아. 와. 씨, 깜짝이야. 뭐야, 이거. 핸드폰인가? 오, 깜짝이야! 어이씨. 아, 3인칭이 안 되니까 진짜 미치겠다, 이거, 이 게임. 와. 와, 땀 진짜 나. 자. <laughs> 그러면은, 자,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, 그럼, 안녕!